또 윤식입니다. 네. 이번에는 수익구조의 함정. 여러분 breakaway 방식이 있고요. 전산줄입니다. 해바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건너뛰어서 이렇게 세 줄로 하는 unilevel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줄로 하는 바이너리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메가매치 보상 플랜이라고도 있습니다. 그 메가매치 보상 플랜의 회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어느 회사입니까? 제가 활용하는 회사입니다. 어쭈구리! <laughs> 아, 드디어 윤식이 저 양반이 자기가 활용하는 회사, 자기네 회사 얘기하네. 제 회사 아닙니다. 이 회사를 활용하는 것 뿐입니다. 왜요? 회사 괜찮고요. 제품 괜찮고요. 보상 플랜이 메가매치 보상 플랜입니다. 여러분, 이 정보를 들으신 리더분들이 있다면 아마 잠을 못 주무실 수도 있어요. 왜? 여러분들 회사의 보상 플랜하고 너무 비교가 되니까요. 바이너리까지는 따라 했지요. 메가매치 보상 플랜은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따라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그럼 제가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이거 계몽해야 되지 않아요? 누구한테요? 일본 놈들한테요? 안 하죠. 누구한테요? 한국 분들한테요. 갖고 계신 고정관념을 깨시고요. 메가매치 보상 플랜이 뭔지를 알기 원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동영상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판단을 하셔요. 큰일 났네 이거. 내 파트너분들이 이 회사가 최고라 그랬는데 큰일 났네 이거. 메가매치 보상 플랜을 얘기하면 내 파트너분들 다 떠날 텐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이거 그룹 이탈을 막지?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수익구조에 대해서 자신하십니까? 모르니까 자신하시는 거죠? 알면요, 거짓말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메가매치 보상 플랜에 대한 험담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한국에서 최고의 기회인 메가매치 보상 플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구조에서 어떤 장벽이 있는지 그것이 함정이거든요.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회사의 보상 플랜, 부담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함정입니다. 보상 플랜이 진행되면서 부담이 없다면, 즉 마감이 없다면, 그리고 실적 제한이 없다면 여러분 그것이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수익구조의 함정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